안녕하세요. 살면서 이것저것 Y대표입니다. 오늘은 전기 시설물에 관련된 어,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정 내에서나 가정 밖에서 어, 접하는 전기 시설물이 다 전선으로 연결이 되어서 음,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일상적이진 않지만 가끔씩은 우리가 그 전선들의 피복이라고 하죠. 피복을 탈피를 해야 되는 경우가 가끔씩 생기는데요. 그런 작업을 자주 어, 접해보지 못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전선을 어떻게든 탈피를 하긴 하는데 어, 조금 힘들게 탈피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전선 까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다음에 전선을 어, 피복을 탈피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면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응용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전선을 탈피하기 위해서 필요한 공구는 어, 이런 칼도 필요할 수가 있고 니뽀도 필요할 수가 있고 가위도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니뽀와 가위 같은 경우에는 잘 접해 보지를 못하시겠지만 어, 각 가정이나 또 개인적으로 한두 가지의 공구 정도는 좀 준비를 해주시면 필요하실 때 아주 요긴하게 쓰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접해보는 전선이 이런 어, 연선이라고 하는데요. 한 가닥에 여러 개의 전선이 어, 들어있는 선을 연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 이와 같은 어, 단선이라고 하는데요. 전선 피복을 까보면은 이 안에 전선이 보시는 바와 같이 한 가닥만 있는 전선이 있습니다. 이것을 단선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연선과 이런 단선을 주로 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이 단선이 음, 피복을 깠을 때 하나의 전선만 보이는 이 단선이 조금 단단하기 때문에 피복을 까기가 연선에 비해서 조금 쉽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어, 전선을 까시는 요령을 익히시면 연선이든 단선이든 쉽게 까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연선부터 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선을 까기 위해서는 일단 칼 가지고 칼집을 이렇게 내셔서 니퍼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니퍼를 칼집 낸 자리에 잡고 이렇게 빼주시면은 보신 바와 같이 쉽게 전선이 까집니다. 깔끔하게 까지죠. 음, 먼저 니퍼로 잘라봤는데 이제는 가위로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집을 이렇게 음, 칼을 쓰실 때는 항상 조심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이 칼집을 낸 자국에다가 가위를 대고 이런 식으로 빼주면은 쉽게 잘립니다. 쉽게 잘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니퍼보다는 가위가 조금 더 날카롭기 때문에 어, 가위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어, 전선 피복을 탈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 공구가 칼과 가위, 니퍼 이렇게 다 가지고 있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가위만 있을 때 어, 가위든지 니퍼든지 하나만 있을 때 어, 전선을 까게 되는 경우가 발생되기 때문에 어, 그때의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선을 아까처럼 칼을 이용하면은 쉽게 깔 수가 있는데 어, 칼 이용 없이 그냥 가위 하나만 가지고 한번 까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선을 깔 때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냥 전선을 잡고 무턱대고 깐 게 아니라 전선을 잡는 요령이 있습니다. 그 요령 중에 하나가 어, 이런 식으로 잡고 이 집게 손가락을 지렛대 삼아서 가위를 대고 가위 가지고 칼집처럼 이렇게 집을 낸 다음에 이렇게 까면은 까, 이렇게 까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이렇게 까면은 조금 이 집게 손가락을 밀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고 된 다음에 칼집을 내고 그 낸 자국, 낸 자국에다가 지렛대를 이용해서 까시면 이렇게 까집니다. 이런 방법 말고도 이 손가락 사이에다가 전선을 이런 식으로 낀 다음에 이러면 집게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이 전선을 꽉 쥐게 되어서 전선을 깔 때 전선이 따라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까지는데요. 이렇게 잡고 그냥 잡고 까버리면은 이렇게 전선이 쉽게 까집니다. 그리고 전선을 깔 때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이 연선에서 너무 가위에다가 힘을 줘버리면 이 연선 몇 가닥이 같이 잘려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만 좀 주의하셔서 힘 조절을 잘 하셔서 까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선을 집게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으로 잡고 이 사이에다가 전선을 내민 다음에 전선을 내밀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잡고 자르고자 하는, 까고자 하는 그런 부위에다가 가위를 대고, 그리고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지렛대를 이용해서 가위를 대고 이렇게 밀어주면은 쉽게 까집니다. 이런 식으로 까는 방법이 한 손가락만 잡고 이런 한 손가락만 잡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까는 것보다는 더 쉽게 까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선과 마찬가지로 이 단선도 아까처럼 어, 두 번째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해서 까시면 더 쉽게 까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에다가 전선을 끼우시고 어, 전선을 피복을 탈피하고자 하는 그 부위에다가 가위를 대시고 네 번째 손가락을 지렛대를 이용해서 가위를 당기시면은 이런 식으로 쉽게 까집니다. 이 단선일 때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연선일 때처럼 힘을 너무 세게 줘서 가위를 물고 당겨버리면은 이 전선도 조금 안쪽에 홈이 생겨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조금 구부렸다가 폈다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때 쉽게 부러지게 됩니다. 그러면 전선, 전선과 전선의 결속이 어, 긴밀하지가 못하여서 어, 전기기구 사용에 있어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으실 수 있으니 어, 힘 조절을 잘 하셔서 전선을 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단선도 연선처럼 이 칼이 있으면은 칼 가지고 전선 피복을 까고자 하는 부위에다가 어, 이렇게 칼집을 낸 다음에 그 부위에다가 가위를 잡고 이런 식으로 까면은 쉽게 까집니다. 근데 우리가 가위와 칼이 동시에 있지가 어, 동시에 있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비상시에 전선을 까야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도구가 하나밖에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때, 그때는 가지고 있는 그런 공구 중에서 가장 날카로운, 아, 가장 예리한 공구를 가지고 전선을 까주시면 어, 쉽게 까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가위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가위 가지고 아까처럼 한번 까 보겠습니다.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다가 전선을 내밀고 까고자 하는 부위에다가 가위를 갖다 댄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을 지렛대를 이용해서 해서 당기시면은 쉽게 까집니다. 이 동작은 어, 이 영상을 보셨다고 단번에 되는 게 아니라 조금 한 몇 번 연습만 해주시면은 다음에 이 방법을 이용하실 때 쉽게 전선을 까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전선 같은 그런 전기가 흐르는 제품을 취급하실 때는 어, 누전 차단기라고 하죠. 차단기를 내리신 상태에서 전기가 통전되지 않는 상태에서 작업을 해 주셔야지 안전하게 어, 전선을 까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선 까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전선을 까는 공구 중에 스트리퍼라는 공구가 있는데 어, 그 스트리퍼를 이용하면은 조금 더 쉽게 전선을 탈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그런 스트리퍼를 구비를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가위나 칼이나 니퍼를 이용해서 전선을 까는 요령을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